여기는 시흥시 정왕동 49블록 로데오 거리예요. 비온 뒤에 제가 옥상에서 찍은 영상이거든요. 보세요. 그래도 사람이 개미만 하죠. 와, 꼭 물속에 빠져 있었던 것 같은데 그래도 통닭에 맥주 한 잔 마시는 분들은 하나씩 하나씩 모여들으네요. 빨리 이 코로나 벗어났으면 좋겠고 이 비 오는 것도 끊어졌으면 좋겠고요. 와, 그래도 지금 비가 그치니까 참 좋으네요. 술은 못 먹지만 오늘 목요일인데 그래도 사람이 이렇게 조금씩 있네. 이건 제 학원 옥상에서 찍은 거예요. 그러면은 수고들 하시고 코로나 잘 이기시고 물난리도 잘 이기세요. 저는 가수 라이브정입니다.